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이번 녹음은 뉴질랜드의 동네 이름 와나카에 관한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이일 금요일 저녁에 녹음하고 있습니다. 오늘 녹음은 뉴질랜드 남섬에 있는 작은 동네 와나카에 관한 것인데요. 혹시 이 녹음을 유튜브에서 듣는 분이 계신다면 이 녹음을 다 들으신 후에라도 그 키위랑 호주가자 채널 소개라는 짧은 녹음이 있습니다. 그걸 들어보시면 이 와나카 같이 청취율을 고려하지 않는 소재의 선택을 하는 키위랑 호주가자라는 이 팟캐스트 혹은 이 유튜브 채널은 도대체 왜 만들었는지 그거를 이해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약 일 년 전인 이천십팔 년 유월 팔일에 로토루아는 왜 로토루아라 불리는가라는 녹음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녹음을 올리면서 했던 일은 로토루아라는 것은 무슨 뜻이며 로토루아의 그 원래 명칭인 테 로토루아 누이 아카후 마타 모모에 이것이 어떤 뜻이고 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또 다른 호수인 로토이티는 또 무엇이다, 이런 녹음을 한 적이 있어요. 이런 녹음을 하면서 혹은 이런 녹음을 올린 후에 제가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북섬에서 로토루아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남섬에서는 와나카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뭐 뉴스가 늘 많이 있으니까 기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그 기회는 언제 생겼느냐? 이틀 전에 생겼어요. 칠월 십일. 칠월 십일 그 기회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느냐 하면 뉴스 닷 콤 도레유의 기사의 모습으로 그 와나카라는 소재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 뉴스 닷 콤 도레유에 나온 기사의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Aussie winery makes it into the world's top twenty best vineyard list. 이걸 한국말로 해보자면 호주의 와인 업체가 세계의 최고 스무 개의 포도밭 명단 거기에 올랐습니다. 이게 제목이죠. 오늘 녹음에서 많이 나오게 될 단어가 이겁니다. Vineyard. 그렇기 때문에 그 vineyard란 단어를 좀 살펴보고 갈게요. 간단히 말해서 포도밭인데요. 이 vineyard는 이 단어를 반으로 자를 수 있습니다. vine과 yard로 자를 수 있죠. 그러니까 vine이 즉 포도 넝쿨이 자라나는 땅, 그런 뜻인데요. 이것의 역사를 추적해보면 천삼백 년 정도부터 이 단어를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칠백 년쯤 전에도 이런 단어를 썼던 것이죠. 요 시점에서 독일말로 와인을 뭐라고 읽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ein, Wein.
제가 지금 독영 사전에 와 있는데요. 그 vine이라고 독일말로 발음한 그 단어는 W로 시작하는 거예요. 독일말에서 왜 W를 V로 읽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단어인데 그게 영어로는 와인이라는 뜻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vine과 wine은 독어와 영어를 넘나들면서 생각해보면, 그리고 V와 W를 넘나들면서 생각해보면 vine과 wine은 정말 구분하기 어려운, 구분할 필요조차 없는 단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vineyard라는, vineyard에 해당하는 단어는 우리가 오늘날에 알고 있는 그 마시는 와인과 그 다음에 그 밭에서 자라는 포도 넝쿨의 의미를 모두 갖고 있었을 것이다 라고 vineyard라는 단어의 어원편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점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Wiktionary라는 웹페이지가 있어요. 이 단어를 소개하는 곳인데 거기에 vineyard의 etymology 부분을 보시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또 뭐라고 돼 있냐면 by common V W interchange. 흔히 W라는 소리와 V라는 소리를 바꿔가면서 섞어가면서 썼다, 이런 얘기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vineyard에 대한 것이고요. 여기서 다시 뉴스 닷 콤 닷 에이유로 돌아가면 아까 그 호주의 와인 업체가 상위 이십 등 안에 들었다, 그런 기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이 기사의 제목을 들으시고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아, 호주가 이십 등 안에 들었구나. 이런 느낌 말고 또 다른 감이 오지 않으셨습니까? 만일 호주가 일 등을 했다면 그냥 기사 제목은 호주가 일 등 하다 이렇게 했겠죠. 그런데 이런 상위 이십 등 같은 구차한 표현을 쓴 것으로 보아 아마 상위 열 개에도 못 들어갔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기사를 살펴봤더니 호주 와인 업체 중에 제일 높이 올라간 게 십삼 등이에요. 그런데 이 대회는, 지금 이 와인 업체를 뽑는 이 대회는 어떤 거냐 하면 원래 세계 최고의 오십 개의 레스토랑 혹은 세계 최고의 오십 개의 바 이런 거를 뽑는 그런 회사가 있었답니다. 그게 뭐 윌리엄 리즈 비즈니스 미디어라는 회사인데 이제 거기서 이런 평가하는 사람들을 모아다가 그 사람들로 하여금 이거를 이 리스트를 만들어내게 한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좀 사업 영역을 확장하면서 이번에 처음으로 와인도 한번 해보자, vineyard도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전 세계에서 천오백 개의 팀이 참가해서 그 중에 이제 상위 오십 등을 발표했는데 이제 그 중에 뭐 열 개, 스무 개 지금 그런 걸 보고 있는 것이죠. 그 평가의 대상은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술 자체가 아니라 그 vineyard, 그 포도밭입니다. 그러니까 그 술도 그 포도밭의 평가 내용에 들어가긴 하지만 여기 보면 무슨 건물이 어떻다던가 위치가 어떻다던가 환경이 어떻다던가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관광 상품을 평가하는 것이니까 이 술 자체를 비교하는 거랑은 조금 이 관심사가 혹은 의도가 다르다고 할 수 있죠. 제가 오늘 결국 이 와나카에 대한 이야기를 하러 갈 거니까 이 인내심을 가지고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여기 발표한 상위 오십 개 중에 호주가 나오는 십삼 등까지 읽겠습니다. 나라 이름만 읽겠습니다. 일 등부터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스페인, 포르투갈, 아르헨티나, 칠레가 공동 육 등, 팔 등이 뉴질랜드예요. 그리고 구 등이 스페인, 십 등이 독일, 그리고 십일 등에 또 뉴질랜드가 있고 십이 등은 미국, 십삼 등에 보면 호주의 어떤 업체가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인 그 리스트에서 팔 등을 한 뉴질랜드의 와인 업체가 나왔습니다. 그 회사 이름, 상표 이름은 리폰이라는 거고요. 거기를 왜 뽑았다 하는 것이 뉴질랜드의 신문기사에 나와 있는데 거기 보면 Jaw-droppingly beautiful views from the shore of Lake Wanaka. 이게 이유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한국말로 해보자면 와나카 호수의 그 호숫가에서 바라본 경치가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 턱이 떨어질 것 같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그 와나카가 아름답다는 사실이 거기에 있는 그 업체가 팔 등으로, 세계 팔 등으로 뽑힌 것과 무관하지 않은 것인데, 뉴질랜드 안에 이 와인 만드는 데가 여기저기 있지 않겠습니까? 포도밭이 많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거기 많이 출전을 했겠죠, 여기에. 그런데 이제 뽑고 보니 와나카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간접적으로나마 뉴질랜드 안에서 제일 그림이 좋은 곳은 어디인가를 뽑았더니 와나카가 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뉴질랜드에 조금 다녀본 사람이라면 납득할 수 있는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한 가지 불만인 것은 요즘 그 유럽에서 나오는 기사를 보면 뭐 관광객이 어디에 너무 많이 가서 어떻다, 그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뭐라고 한다, 그런 기사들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뉴질랜드 사람의 관점으로는 이런 리스트에다가 퀸스타운에 있는 거 하나 나와, 나오게 해서 그 관광객들은 늘 퀸스타운으로 가고 와나카 쪽으로는 오지 않도록 했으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국제적인 관광객들은 그냥 국제적으로 유명한 퀸스타운으로 가고 뉴질랜드 안에 있는 사람들은 와나카에 놀러 가고 이러면 어떨까, 뭐 그렇게 소박하게 생각해 보는데 뭐 그런 게 제 맘대로 되겠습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서서히 와나카로 다가가겠습니다. 이 뉴질랜드 남섬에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뉴질랜드 뭐 여기저기 보기 좋은 데가 많이 있죠. 제가 살던 웰링턴만 해도 거긴 뭐 관광지는 아니지만 그 동네만 해도 저한테는 충분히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이 남섬의 남쪽에 있는 이 호수들을 보면 정말 엄청나게 신비로운 그런 어마어마한 경치가 있는 동네인데요. 거기에 있는 주인공들은 커다란 호수들이죠. 근데 호수가 몇 개 있는데 오늘은 그 세 개를 우선 보려고 해요. 그 중에 하나의 호수가 와나카라는 호수고, 그 다음에 있는 호수가 와카티푸라는 호수고, 그 다음에 있는 호수가 테아나우라는 호수입니다. 이 세 개의 호수가 다 엄청 커다란 호수들인데 그 크기를 여의도와 비교해 본다면 어느 호수와 비교하느냐에 따라 여의도의 한 스물 몇 배쯤 되고요. 그 중에 테아나우가 제일 큰데 테아나우랑 비교하면 여의도의 한 사십 배 정도 됩니다.
그 와나카 호수 옆에 있는 주인공인 동네 이름은 와나카라는 동네고, 그 다음에 와카티푸라는 호수의 옆에 있는 주인공인 동네는 퀸스타운이라는 잘 알려진 동네고, 테아나우 호수 옆에 있는 주인공인 동네는 테아나우라는 동네예요. 근데 오늘은 우리가 이제 와나카를 보려고 하죠. 우선 와나카의 위치를 말씀드리면, 우리가 그나마 알고 있는 크라이스트처치, 무슨 뭐 지진도 나고 총기 사고도 나고 한 그런 동네, 거기에서 서남쪽으로 직선거리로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에 있어요. 크라이스트처치에서부터 운전을 만약에 한다면 제가 구글 지도를 해보니까 지금 사백삼십 킬로미터쯤 되는 그런 길이 하나 있고, 아니면 사백육십 킬로미터쯤 되는 길이 있다는데, 만일 이걸 정말 운전을 한다면 아주 오래 걸려도 와나카에 가지 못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도저히 두고 뒤로 두고 갈 수 없는 그런 그림이 너무 많아요. 그거 하나하나마다 다 서기 시작하면 정말 아주 오래 걸려야 할 겁니다. 그게 위치고요. 인구는 이천십팔 년에 세어봤더니 팔천팔백구십 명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한국에서 들으시는 분들은 야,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적게 사는 동네가 있냐 하시겠지만, 그 팔천팔백구십 명은 그 옆에 있는 일종의 뭐랄까요, 경쟁 도시라고 할까요? 또 다른 중심지인 테아나우랑 비교하면 엄청 큰 곳인데요. 테아나우는 겨울에 사람이 별로 없을 때는 천 명이 안 되는 인구일 때도 있다고 합니다. 뭐 어떤 관점에서 보건 와나카나 테아나우 이런 데를 도시라고 볼 수는 없겠죠. 아주 작은 마을들이니까요. 제가 이 녹음을 하기 전에 두 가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중 첫 번째 문제는 그 동네 이름이 와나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호수 이름이 와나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와나카라는 호수 이름을 따서 그 동네를 와나카라고 이름을 붙인 것인지, 그 팔천구백 명이 산다는 그 동네를 와나카라고 붙인 것인지, 아니면 그 와나카라는 동네 이름을 따서 그 호수를 와나카 호수라고 붙인 것인지, 이름 붙인 것인지 좀 알아보고 싶었어요. 뭐 어느 한쪽으로 짐작은 할 수 있었으나 뭐 제 짐작만으로는 발표를 할 수 없는 것이고, 어디에 좀 그럴듯하게 적어줬으면 좋을 텐데 없더라고요. 여기저기 봐도. 그러다가 제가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 제가 발견한 것은 와나카 선이라는 그 와나카에서 발행하는 신문이에요. 이걸 몇, 몇 명이나 볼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거기에 신문이 있는데 그 신문에 이천십칠 년 유월 달에 난 기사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와나카의 역사에 대해서 뭐 어떤 면을 다루고 있는데요. 거기 보면 이제 처음으로 이것이 제대로 동네로서 만들어진, 와나카라는 동네로서 인정받게 된 시기는, 구체적으로 인정받게 된 시기는 천팔백육십삼 년에 처음 거기 공식적으로 측량을 했답니다. 그 측량을 하러 온 사람 이름은 존 코넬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 이제 측량을, 측지, 측량 이런 걸 하는 거죠. 영어로는 여기 surveyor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당연히 공무원이겠죠. 이 사람이 속한 조직은 어디냐 하면 Land and Survey Department라는 그런 정부의 부서, 이제 거기에 속한 공무원이었다는 거죠.
그 사람이 현지에서 측량을, 측지를 하면서 그러면서 그냥 자기 손으로 이 동네는 와나카다 이렇게 적었다는 거예요. 이 기사에 나온 문장 하나를 그대로 읽으면요. He named the town Wanaka after the lake. 그러니까 이 문장으로 저의 의문 하나가 풀리는 것이죠. 그 동네 이름 와나카는 그 호수 이름 와나카에서 온 것이고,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의문은 그 와나카라는 단어는 어디에서 온 것이냐, 무슨 의미냐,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름에 대한 얘기는 좀 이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거기를 와나카라고 하고 이렇게 자기가 서류를 만들어서 이제 자기 상관한테 제출을 했겠죠. 자기 상관이란 어떤 사람이냐? 아까 이 사람들이 속한 부서가, 이 사람이 속한 부서가 Land and Survey Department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거를 뭐라고 할까요? 토지 측량부. 그건데 그 부서의 중앙 사무실이 더니든에 있었다는 거예요. 더니든은 또 동남쪽에 있는 해안에 있는 지금으로서 상당히 이, 지금 우리가 말한 동네보다 훨씬 큰 동네죠. 거기에 이제 자기네 사무실이 있었는데 제출을 했더니 자기네 상관, 그 사람은 Chief Surveyor, surveyor 중에 측량사 중에 왕초, 그 사람 이름이 존 톰슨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그 부하 직원의 서류를 보면서 아, 여기 측량을 잘했구나. 근데 이름을 와나카라고 한다고? 에이, 와나카는 아니지 하면서 이름을 하나 새로 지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마오리 이름은 빼고 뭐랄까 제국의 영광 이런 냄새가 팍팍 나는 이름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 이름은 어디에서 가져왔느냐? 그로부터 한 몇 년 전쯤에 식민지부 장관, 그러니까 영국에 있는 장관이죠. 그 사람이 속한 집안 이름이 펜브로크라는 집안이었다는데 그 이름을 가져다가 우리 장관님네 이름을 가져다가 이 동네를 펜브로크라고 불러야 돼. 그래서 펜브로크로 공식화했다는 겁니다. 그게 천팔백육십삼 년에 벌어진 일이고요. 그로부터 한참 뒤에 거의 팔십 년이 지난 뒤에 아, 이 호수 이름 와나카인데 와나카 호수 옆에 있는 동네 이름이 펜브로크니까 좀 이상하잖아. 그냥 동네 이름도 와나카라고 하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생겼대요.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 구월 일일에 이제 이 동네 이름 펜브로크는 와나카로 바꿔서 공식화한다. 이렇게 통과시켰다는 겁니다. 그게 천구백사십 년 구월 일일이에요. 여러분 천구백사십 년 구월 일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까? 지금 이 차 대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뉴질랜드에서는 우리가 뭐 독일과 싸우고 있는데 우리가 그걸 위해서 뭘 하는 게 좋을까? 아, 그래. 동네 이름 펜브로크를 동네 이름 와나카로 고치자. 뭐 이런 거를 한 것이죠. 이 내용에 대해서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글의 제목이 이겁니다. Irish Street Names in Wanaka. 와나카에 있는 Irish 길 이름들 뭐 그런 글이죠. 그리고 이것이 올라가 있는 웹사이트는 Wanaka Sun이라는 신문이고요. 동네 신문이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우리는 지금 와나카라는 동네 이름과 그 와나카라는 호수 이름 이제 구분해서 알아봤어요. 이제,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곳은 그 와나카라는 단어. 도대체 그 단어는 어디에서 왔으며 그 단어는 무슨 뜻인가? 그걸 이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 마음속엔 그게 이제 본론인데요. 그런데 찾아보니까 불행하게도 이 와나카라는 단어의 어원에 대한 정설이 뉴질랜드 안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이론이 존재하고 있어요. 이 두 개의 이론 중 하나의 이론을 뉴질랜드 정부의 공식 백과사전에서 그거를 정설로 받아들인다라고 했으나 그 다른 이론이 맞다고 말하는 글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둘 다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두 개의 이론이 가장 쉽게 나와 있는 웹페이지는 그 와나카 공식 여행 웹페이지, 여행 안내 웹페이지인 lake wanaka 점 co 점 nz에 가면 History of the Wanaka Region 이라는 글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정말 와나카에 대한 역사가 쭉 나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와나카라는 단어가 어디에서 왔는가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두 가지 학설 중 한 가지 학설에 등장하는 중요한 단어를 놀랍게도 우리가 이미 그 단어를 알아본 적이 있어요. 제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마르고 닳도록 말씀드리는 멜번에 산다의 이천십팔 년 오월 십칠일 녹음, 호주 헌법에 따르면 뉴질랜드는 호주와 한나라, 여기에 이걸 들어보시면 이걸 제가 과거에 그냥 이거 와이탕이 조약에 관한 녹음이라고 몇 번 불렀는데요. 그 녹음의 오십구 분 오십 초쯤 되는 데를 들으시면 제가 거기서 어떤 그 학교 얘기를 하나 합니다. 그 학교의 공식 명칭이 이거예요. Te Whare Wānanga o te Upoko o te Ika a Maui. 그 얘기를 하면서 마오이라는 사람의 전설에 대해서 얘기하죠. 뭐 어린아이였을 때 낚시를 했는데 거기서 잡은 물고기가 나중에 뉴질랜드의 북섬이 되었다. 이런 얘기 하면서 그 생선의 입에 있는 대학, 그 학교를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그 대학이 바로 뉴질랜드에 있는 빅토리아 대학입니다. 근데 거기 나오는 단어, whare는 집이고 whare wānanga는 배움의 집이에요. O te upoko, upoko가 입이죠. 조둥아리. 입에 있는 대학이라는 거예요. O te ika, ika는 생선이죠. 마오이가 잡은 생선의 입에 있는 대학. 그게 이제 빅토리아 대학인데 거기에 나와 있는 두 번째 단어 wānanga, whare wānanga 할 때 하는 그 wānanga, 교육 이런 의미를 가진 그 단어 wānanga. 그 wānanga라는 단어가 이 와나카라는 단어의 어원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문장을 그대로 읽겠습니다.
From the word Wanaka, which is a South Island form of Wananga. 와나카라는 단어는 와낭아라는 단어의 남섬식 표현 혹은 남섬 사투리다. 그런데 그 와낭아라는 단어의 뜻은 뭐냐? Meaning sacred knowledge or a place of learning. 와낭아라는 단어의 뜻은 신성한, 성스러운 지식 혹은 배움의 장소, 그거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와나카라는 장소에서 뭔가 배우고 가르치거나 거기에 아주 중요한 정보를 갖고 있었다는 거죠. 여기까지만 알려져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상상을 제가 좀 하자면 기본적으로 뉴질랜드의 남섬과 북섬의 이름을, 마오리 이름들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북섬을 뭐라고 부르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마오이가 잡은 생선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북섬의 뉴질랜드식 이름은 마오이의 생선이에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테이카아 마오이, 그거인 것이죠. 그 마오이가 잡은 생선이 북섬이고 남섬의 이름은 무엇이냐? 테와이 뽀우나무. 영어로 번역된 걸 보면 그걸 greenstone의 물 그런다는데 그걸 한국말로 번역하면요, 이거 옥의 물이에요. 옥의 물. 뉴질랜드를 돌아다니시다 보면 혹은 뉴질랜드에서 누가 가져온 기념품들을 보면 이 목걸이 뭐 이런 거에 그 초록색 돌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옥이라는 거예요. 제가 뭐 옥하고 비취를 구분하지 못하는데 사전 찾아보니까 그 greenstone을 한국말로 옥이나 비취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지금도 우리에게 뭐 소중한 물건이지만 마오리들도 당시에 아주 오래전에도 이게 특별한 물건이다라는 걸 인식하고 있었고 이제 그걸 찾으러 남섬을 돌아다녔던 것이죠. 이 남섬의 이름 속에 이 greenstone이 옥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옥은 남섬에서 나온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누가 찾거나 그러면 그게 어디에 있다 하는 정보는 아주 중요한 정보로 그 사람들이 다룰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남섬에서 이 사람들이 했다는 것이 그 장어를 잡았다는데 우리가 왜 장어 덮밥 이런 걸 먹지 않습니까? 만일 와나카 호수에서 이 장어 잡기 이런 거를 서로 배우고 가르쳤다면 그게 뭐 놀라운 일이 아니고 그렇게 되면 이제 거기가 배움의 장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이, 삼 분 동안은 저의 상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학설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와나카라는 단어는 와낭아에서 온 것이다. 그것이 만약에 맞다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멜번에 산다에서 뭐 마오리어 몇 단어 하지 않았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단어 중에 하나가 와나카라는 그 지역의 어원이라니 아주 굉장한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두 가지 중 하나에 알려진 설이고요. 두 번째 알려진 설은 아까 말씀드린 lake wanaka 점 co 점 nz 같은 페이지에 이 두 번째 설도 나와 있는데요. 그 설에 따르면 와나카라는 단어의 원래 형태는 오아나케 혹은 오아나카라는 단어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아나카는 무슨 뜻이냐 하면 아나카의 지역 그런 뜻이래요. 여기는 뭐라고 나왔냐면 Place of Anaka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아나카는 사람이고 아나카는 과거에 알려진 그 동네를 관리하던 추장이었답니다. 그래서 아나카의 동네를 일컬어서 와나카라고 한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또 다른 학설이에요. 이 만약에 이 아나카라는 사람이 엄청 잘 알려진 사람이라면 그렇다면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더 알아보면 재미있겠죠. 하지만 이 사람은 별로 유명하지 않아요. 뭐 별로 기록이 없습니다. 그냥 아나카라는 추장이 있었다는 거 외에는 없어요. 그거에 비하면 멜번에 산다에서 이미 다룬 단어인 와낭아를 근거로 한 설은 아주 훨씬 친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녹음이 너무 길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슬슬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뉴질랜드 남섬에 있는 어느 동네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그 동네는 비록 인구가 팔천구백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 작은 동네이긴 하지만 지금 세계 vineyard 대회에서 십 등 안에 들어갈 만큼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자랑하고 있는, 어쩌면 뉴질랜드에서 사람들의 취향에 따라 가장 인기 있는 동네일 수도 있는 그런 마을 와나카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시작한 곳이 와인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 전체적인 내용을 통하여 결론을 좀 내보려고 해요. 제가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으로서 아주 속편하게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 합니다. 그놈의 술! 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오늘은 와나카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